이게 아닌 것 같아. 나 오래된 게임 초기 좀 아니라고 말하고 있다. 일로 일로. 야, 얘는 진짜 강심장인 강, 강심장. 이런 분위기에서 어떻게 혼자 다닐 수가 있지? 자, 열, 열면 뭐가 있겠지 이제. 일로 먼저 갈게. 일로. 이쪽으로. 분명히 지금 뭔가 나온다. 느낌이 와요 지금 이제. 소리가 좀 더 크게 나오고 있죠? 야, 잠깐만! 저 뭔가 있는데? 여러분 봤나요? 지금 앞에 뭐 있는 거? 아, 뭐가 있었죠 방금? 이거 이거 찍어 찍어. 선생님 아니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지 마세요 선생님. 선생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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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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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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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 너 너무 <laughs> 야, 진짜 빠른데? 잠깐만요. 아, 어떡하지 저거? 어, 이거를 하는 순간 분명히 지금 나한테 올 것 같은데. 갑니다. 찍어 찍어 찍어! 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요. 선생님? 오케이, 잡았네요. 됐다. 와, 인저빈님 어서오세요. 여기 보니까 저번에 보니까 그 귀신의 종류가 나와요. 보면은 우리 돼지찐과 그리고 이제 아까 죽였던 이분 이분 썬델 썬델 보롱이라는 그 귀신 귀신인데 어, 매우 좋지 않은 귀신이라 그러죠. 게임 보니까 절대로 빨리 할 필요가 없네요. 그리고 그 사람 소리가 나면은 그 백발 마녀가 주위 어딘가에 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조심해야겠죠. 이게 뭐야? 어? 저게 뭐야? 뭐가 있는데? 어! 와! 깜짝 놀랐다. <laughs> 이 뭐가 떨어진 거지 이게? 와, 이게 뭐야? 쟁글랏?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 먹었네요.
아, 꽃봉님 어서오세요. 이 분위기 자체가 미치게 만드네요 정말. 이게 뭐 하는 곳이야? 왜 이게 책상이랑 의자가 밖에 있는 거지? 초능력, 초, 초능력자라고요? 하, 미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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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깜짝이야. 이 나무가 왜 안 들어 들어와 있어 이거? 야, 분위기 봐 이거. 뭐가 있지? 계단이 있네요. 이게 뭐지 근데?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곳인가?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와! 저분은 뭐지 근데 아까부터? 네, 모든 귀신들은 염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죠? 염력이 없으면은 귀신이 아니, 아니기 때문이에요. 한 바퀴 돌았는데 이제. 하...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일 층을 다시 가야 되나? 일 층에는 우리의 돼지찡이 있는데. 안녕? 돼지찡? 오자마자 우리를 반겨줘요. 어디가? 한번 따라가 봐야겠다. 한번 따라가 볼게요. 어디까지 가는지. 어? 뭐야? 어? 야, 귀신은 귀신인가 본데. 야, 어? 그냥 마냥 돼지인 줄 알았는데 벽을 통과하는데 이거? 좋네요. 어디로 갔지 근데? 블랙이가 뭔가 이제 좋지 않은 드립을 치는구나. 응? 이 뭐가 있다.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게임 보니까 갑자기 나오는 건 없습니다. 주위에 이제 그 해당되는 귀신의 소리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나와요, 귀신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분들도 그 소리를 조금 조심하시면은 깜놀하는 일은 거의 없겠네요. 대충 분위기 알았으니까 좀 빨리빨리 할게요. 이제 대충은 문은 통과 못하면서, 어, 문은 통과 못하면서 다른 건 통과하네요. 맞아 맞아. 예리한데? 나 왜 안 죽는 거야 근데? 아까 백바, 어? 소리가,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소리가 들리죠 지금? 이 카메라로 귀신을 잡는 거예요. 뭔가 소리가 나는데 지금? 어디서 나는 거지 이게? 지금 그 전체적인 그 맵의 형태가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일 층, 이 층을 다 봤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제가 잘 모르겠네요 지금. 이게 뭐야? 끝에는 광장 같은 게 있고, 아 이거 잠깐, 이, 이곳으로 올라가야 돼. 어어어 어, 어, 깜짝이야. 여기로 올라가야 되나? 여기 좀 새로운 곳입니다. 아까 그 디귿자로 올라가는 길이 아니에요 지금 이게. 하지만 길이 없, 없네요. 어떡하지 이거? 길이 없네요. 이러면은 저 길이 없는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이런 문이 길이 하나 더 있지 않을까? 어 깜짝이야. 와우, 뭐야 이거? 여기 있어요 여기 계단. 다시 올라갈게요. 지금 돼지찡이 지금 어디 있는데?
아, 오케이. 여기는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는 길이 있는데. 어! 와! 그냥 와서 와라. 어? 잠깐만. 여기 온, 온 곳이잖아요. 아, 일로 연결되는 곳이구나, 이게. 여기는 이 층이에요, 이 층. 이 층, 이 층. 여기는 그 아까 말씀드린 디귿자 그 이 층을 이 층이라는 거 알 수 있죠. 보니까 일 층은 그 <coughs> 일 층은 그 뭐지? 멧돼지찡이 있고 이 층은 흰 그 가면 쓰신 분과 백발 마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거 들어가 볼까? 문이 열린 거는 한번 왔다 갔다는 소리예요, 제가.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아까 일로 안 가봤죠? 아까 그 백발 마녀. 어, 이거 선생님, 선생님. 와, 아까 백발 마녀가 있어가지고 일로 못 가봤네요. 아까 생각해보니까 이 길은 제가 못 가본 길이야. 보시는 분들 즐겨찾기와 추천 부탁드릴게요. 추천은 화면 터치하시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이유는 모르겠지만은 어떤 손가락이 추천을 모양을 그리고 있어요. 그거를 이제 클릭하시면 공짜로 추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밑에 별 모양도 있는데 그걸 클릭하시면은 즐겨찾기 해놓, 해놓으시고 이제 제 방송을 볼 수 있는 거죠. 이 길은 일단 맞는 것 같아요. 분명히 지금 누가 나온다. 여러분들 깜놀 주, 주, 깜놀 주의하세요. 깜놀 주의. 야, 이거! 야, 저분은 수위야, 수위. 계속 지금 왔다 갔다 그러고 있죠? 수위예요, 수위. 야, 이거 봐.
문이 있네요. 야, 근데 이런 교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그냥 뭐 어? 어 뭐지 이게? 어 깜짝이야. 어, 후레쉬가 무한이네요. 후레쉬? 아, 룡도 어서와라. 후레쉬가 아니고 핸드폰 그 어, 핸드폰 그걸 말하는 거죠. 아, 과학실이구나 여기가. 아, 아 그래서 지금 책상 모양이 이렇게 생긴 거였구나. 어제는 방송 안 했습니다. 목감기가 심하게 들어가지고. 근데 오늘은 뭔가 좀 나아졌네요. 야, 어 여기 여기는 양호실. 어? 나중에 그 방송 끝나고 나서 녹화 마무리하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야, 분위기 봐 이거. 어? 잠깐만, 이 왔던 길 아닌가 여기? 아예 안 보인다 이거. 양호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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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오! 찍어 찍어! 아, 빠르네 저분. 좀 시급이 얼마길래 저렇게 빨리빨리 다니는 거지? 탐나네요 정말. 양호실. 아, 화장실 화장실. 여기는 근데 귀신이 없죠? 아, 근데 귀신 있으면은 아 미치겠는데 지금. 귀신 있으면은 저 분명히 무서워할 거예요. 와, 분명히, 분명히 여기, 여기 한 개 있겠지? 안 열립니다. 안 열어요. 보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로그래밍 돼 있죠? 하나 두 개 열고 딱 이거 열 때 무서운 게 나오죠. 하지만 전 열지 않아요.
기다렸다가 수위를 잡고 가요. 수위 못 잡아요, 저거 빨라가지고. 보세요. 분명히 지금 고양이? 고양이 어디? 어디 어디? 고양이 없는데요? 아까 지나갔어요? 아, 야, 이 분위기 봐, 분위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거 열고 세 번째 귀신이 나오겠죠? 하지만 저는 열지 않아요. 사서 무섭기, 무, 무섭게 싫네요. 피할 수 있는 거면은 피합니다. 이게 뭐야? 과학실. 과학실 맞죠 지금? 아, 레버 과학실. 근데 중요한 힌트나 그런 게 있는 거면은 어떻게 하나요? 그러게요. 근데 야, 야, 솔직히 근데 화장실에 무슨 힌트가 있겠니 거기? 솔직히 화장실에 힌트가 있으면 안 되는 거지. 뭐야 이거? 위에 또 나무가 있네. 저 위로 올라가는 건가? 중요한 힌트가, 어! 고양이, 고양이. 안녕? 고양아! 에스엔에스 올려야지. 너무 귀엽다. 페르시안 고양이. 어? 어디 갔어? 어? 어, 있다, 있다. 도도한 그녀. 앉아있네요. 안녕? 슬 밀면은 반대로 간다. 아유, 귀여워. 근데 뭐야? 응? 이 과학실인데? 검은색 고양이라서 빨간, 아, 화장실 벽에 빨간 글이 써있다던가 할지도 모르니까 열어보세요. 야, 오케이. 당신의 그 판단을 제가 믿어볼게요. 여기, 여기, 여기 맞죠? 여기, 여기. 여기 아까 열지 않았던 세 번째 문이 있죠. 열면은 뭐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짠!
있네요. 더러운 게 있네. 더러운 게. 더러운 게 있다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었죠. 더러운 거, 더러운 거. 우리 멋모르는 고양이는 아직까지 길을 가고 있고, 여기도 열어볼게요. 당신을 쪽팔리게 만들, 만들, 만들어야겠어. 여기, 여기 열었죠? 없네요? 아, 있어, 있어. 더러운 게 있죠, 여기. 더러운 게. 여기는 특별하게 청소하는 곳도 있고. 그래요. 결론적으로는 더럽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여기 뭐야? 어? 처음 오는 곳인데 여기? 공략에서 한 번도 안 나온 거라고? 그 말은 모르겠단 말이니? 혹시? <laughs> 모르겠단 말이야? 여기는 식당이에요, 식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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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야 이거? 어! 야! 뭐야, 뭔데? 와! 와. 방금 소리가 방금 이어폰 통해서 오른쪽으로 바로 들려가지고 바로 뒤에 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와. 저기로 뭐 가야 되지 않을까 근데? 아, 이분은 급식 아줌마라고요? <laughs> 야, 다 캐릭터가 다 있네. 돼지찡, 수희 아저씨, 급식 아줌마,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있는 그런 학교네, 학교. 맛보는 분. 좋네요. <laughs> 다시 갈게요. 자, 보자 보자. 여기였죠, 여기. 닫아주고 또 어떠, 어떻게 생겨, 생겨먹은 곳인지 한번 볼게요, 분위기를. 이거 뭐야? 밥 좀 먹고 올게요. 그래요, 그래요. 이게 뭐야?
어? 맞네? 카메라로 안 보니까 안 보이는구나 이게. 아, 여기 원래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 카메라로 찍으니까 보이네. 일로 가볼까요? 안 돼요. 일로 떨어져야 되나? 어? 깜짝이야. 와, 이 사진에는 뭔가 있다. 저도 알고 있는 거예요. 어? 어디 갔지? 어? 뭐야? 어? 바로 떨어져야 되나 이거? 아, 사진을 볼까요? 사진이 어디 갔지? 아까 찍은 게 여기 있네요. 사진에는 뭔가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뭐지 근데? 야, 길 찾는 게 정말 환장, 환장할 것 같다 정말. <laughs> 단타 용이님 어서오세요. 다시 나가야 될까? 아닌데 이거 어떻게 찾은 길인데 이거. 아, 뭔가 나올 것 같다. 뭔가 그 뭐야, 게임 자체가 뭐를 해야 되는지 안 나와요. 어, 잠깐만. 어, 이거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여기에는 지금 이 그림에는 그림에는 뭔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가 뭔지, 어, 잠깐만, 키 있다. 키. 어? 키. 키가 있네요. 이게 지금 테이블이고 테이블 밑에 뭐가 있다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 말은 그 밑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자 가자. 와, 너무 무섭다 이거. 나 이, 나 이 부금 싫어. 저 방 안 들어갈 거야.
어야, 어, 깜짝이야. 안녕. 보시면 지금 사진에 그 이런 곳이 있는데 이런 곳에서 이 밑에 있는 이 열쇠를 찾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 이 장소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죠? 저런 데가 있었나 근데? 저런 데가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이게 뭐야? 처음 오는 곳인데 여기? 야, 분위기 봐 이거. 아, 부금 미치겠다. 이게 뭐야? 아쿠 타쿠 마쿠 마후 뭐야 이거? 영어가 아닌 것 같은데? I know you are near. 난 네가 가까이 있는 걸 알고 있다. 너는 네 아기를 가져가지 못할 것이야. 절대로! 라고 되어 있죠. 여기 뭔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깜놀 주의하세요. 없는데? 어, 뭐야? 어, 애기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요? 와. 어? 이 게임 만드신 분인가 이거? 어? 뒤에 뭔가 있나봐. 아, 뭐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와. 부금 오, 야, 부금 오진다 이거. 부금, 부금 오죠. 아마자키님 어서오세요. 이분 누구지? 일단 찍어야 뭔지 모르겠지만 부금 이래야지 내가 무서워지지. 캐비넷 못 엽니까? 잠깐만 열어볼게요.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지금. 이거 이거 어? 아, 문 잠겨있네요. 지금 아까 그 사진에서 본 곳을 좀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브금 때문에 미치겠네요 정말. 지금 우리의 목표가 뭐냐면 여기 보시는 이거 이 사진에 나오는 이 곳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그 이유는 이 열쇠가 지금 있는데 이거를 지금 찾으러 가야 돼요. 공간을 잘 봐놨다가 이 비싼 공간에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 뒤엔 또 뭐야? 여긴 뭐지 근데? 화장실인가? 어? 이렇게 문이 없네. 이게 드레드아웃이라는 게임 맞아요. 야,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이 게임이 최초에는 그 액트 원만 나왔었는데 이번에 오월 달에 액트 투가 추가되면서 다시 이제 스팀에서 다시 새롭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사진에 있는 곳이 어딜까? 아, 사진에 보이는 곳이 어딜까요, 근데? 일단은 브금만 이렇고 뭐 나오는 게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빨리빨리 갑니다, 일단. 어! 어! 와, 이 수희 아저씨 정말 깜짝 놀랐네. 아, 아우, 수희 아저씨.